지난 11일 오전 9시경 인천 서구의 한 아파트입니다. 4살 딸과 함께 횡단보도를 건너던 엄마. 그때 차량 한 대가 다가옵니다. 멈추지 않은 차는 그대로 모녀를 들이받았는데요. 종종 걸음으로 다친 아이를 안아든 시민. 그러나 미처 피하지 못한 엄마는 응급처치를 받았지만 병원 이송 1시간여 만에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안타까운 사망사고가 벌어진 곳은 아파트 바로 앞 횡단보도입니다. 오가는 주민도 차량도 많은 이곳은 어린이 보호구역이었습니다.
이 사망의 사고로 인해서 얼굴이 내 머리에 인지가 되다 보니까 가슴이 참 너무 아픕니다.
엄마들하고 그다음에 애기들이 길 건너에 유치원 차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다. 그 엄마도 원래는 여기서 기다려갖고 가셔야 되는데 오래간만에 날 좋고 미세먼지도 그날 없었어요. 그러니까 애가 이제 원했던 모양이에요.
그렇게 엄마와 함께한 마지막 등굣길이 돼버렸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그날의 슬픔을 지워내지 못하고 있다는데요.
너무 안타까워서 추모의 공간을 만드는 거예요.
가신 고인의 그 적이라도 좀 위안이라도 해줘야 싶다 마련해가지고.
피해자를 기리기 위한 추모 공간이 마련된 겁니다. 한 생명을 앗아간 가슴 아픈 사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